형, 아니 새벽부터 뭐 열일하는 거야?
어? 뭐야? 그럼 열심히 해야지, 편집.
하, 진짜 멋있다.
열심히 해야지.
멋있어. 나 진짜로 형 커피 아니야 그거.
어, 어, 잠 못 자가지고.
어, 어 너무 너무 쉽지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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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맞네, 맞네.
형 커피 여기 있잖아. 어 이게 있잖아. 커피 어, 어. 그거잖아. 형 제일 좋아하는 거.
아, 어, 어, 어.
<laughs> 야 뿌렸으면 나 능력대주 구독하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야, 이 씨발.
<laughs>
내 인생을 걸 수 없잖아.
문국경 영상 찍고 왔잖아.
어. 어, 자고 간대?
어 근데 아니 자고 간 데가 아니라 지금 벌써 뻗었어.
어, 응.
지금 한 두 시간 흘렀잖아.
어, 어, 어.
일단 형 나 한 번만 찍어줘 진짜로. 나 안 돼.
뭔, 뭐, 뭘, 아니, 뭐 하려고?
아 이대로 이대로 못 넘어가. 형 잠깐만. 형 나, 나 이대로 못 넘어가.
아니, 뭔데?
아니 애들 자는 건 좋아. 고생했고.
어, 어.
근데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자고 있고 나 어디서 자라는 거야? 나 진짜 월등해. 아니 이렇게 자고 아니 그러니까 나는 어디서 자라는 건데. 아 나 진짜. 아, 난 형, 나 이대로는 못 넘어가.
뭐 하려고 그래서?
그래서 준비를 했어요.
아, 뭐?
아, 제가 옛날에 그 이렇게 털을 왁싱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옛날에 한 적이 있는데 가방을 좀 찾다가 그게 나온 거야.
어, 어. 어? 있어?
아, 그래서 팔, 다리용인데
형도 용이가 여기서 넘버 투인데. 아니, 나이, 나이로 넘버 쓰리인데.
아니 누가 넘버 쓰리래? 나 넘버 투야. 진짜 미안하다. 난 이거는 못 넘어가. 진짜. 아, 나 진짜 애들, 나도 지금 졸리고 지금 화딱지나 잘, 잘라고 나 누웠는데 저지랄로 자면 난, 나도 가만히 있지 않아.
<laughs> 오, 오.
누, 누가 넘버 쓰리래?
이거 해서, 우와, 우와, 야, 이거. 야, 우와. 야, 이거 너무 끈끈한데. 야, 이거 괜찮아. 어, 야, 너무 끈끈해.
인정사정 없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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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야, 이 개새끼야.
아!
이거 누가 자빠해?
아!
누가 자빠하자?
아, 씨발, 뭐.
누가 자빠하자?
아, 씨. 아, 피가, 아.
나, 나 어디서? 나 어디서?
봐봐. 야, 잠깐만, 무기야.
아.
야, 무기야, 이건 네가 잘못했어, 이거.
아.
나, 나 어디 자? 형 보고 바닥, 형 보고 바닥이 자라는 거야?
아, 뭐가 왜,
씨발 이렇게 자면 나 형 어디 자라고?
아, 뭐, 나한테 지랄, 뭐. 아, 씨. 아, 자.
잠시만요, 겨드랑이 한번 보고 가실게요.
아, 자, 하지마, 진짜. 씨, 씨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왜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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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왜?
겨드랑이, 겨드랑이.
진짜. 왜 이렇게 찐덕거려, 씨발.
아니, 겨, 겨드랑이 봐봐.
아, 뭐. 아, 저, 아, 존나,
야, 야, 초점이 안 잡혀.
아, 저, 아, 저, 아, 뭐, 왜 이렇게 찐덕거려.
야, 뭐, 야, 야.
아, 씨발, 여기.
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형도 좀 차갑잖아. 그러니까 아까 소통이.
아, 그러면 요즘. 아, 씨발, 뭐, 아, 피나는 거 아니야, 진짜.
야, 야, 근데 이거 한 번 더 떼야 되겠다.
아, 아, 저, 아니, 아, 존나.
아, 이거 한번 떼는 김에 한번, 아니, 한번 떼는 김에, 아니, 그래, 아니, 제거 하자.
아, 진짜. 아, 아, 저 존나 뭐, 진짜.
아니, 제거 한번 하자. 제거 한번 하자. 아, 진짜 제거 한번 하자.
아, 진짜 하지 마. 아, 웃기잖아, 하지 마.
어, 오, 오, 오,
아, 제거 한번 하자. 목, 목 아프다고, 씨발, 해봐, 해봐.
아, 진짜 해봐, 진짜 해봐.
목 아프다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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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안 아프대잖아.
안 아파. 안 아파.
아, 씨발, 저, 아.
그래.
안 아파. 아! 아, 씨발, 일일구 불러. 아! 아, 발 떨어졌어. 아! 아! 아, 내 소중한 털. 아, 씨발.
아, 존나 아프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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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원래 나 성격 털털한 사람인데.
어.
아, 아, 아.
아, 존나 아파. 이렇게, 이렇게 해요, 이렇게 해요. 여기, 여기 존나 깔끔해.
야, 깔끔한데?
여기 어.
야, 야, 잠깐만. 용아, 아까 우리가 처음에 두 개를 갈랐잖아. 얘게 버리는 거고 니게 진짠가 보다. 이거 해서, 우와, 우와, 야, 이거, 야, 우와.
아, 어쩐지, 씨발, 털이 하나도 안 뽑히고 존나 아프구나.
아, 진짜. 야, 이거 좀 신경 도와줘.
아, 아,
이게, 가자.
아, 나 잘래.
알았어. 그래, 이 정도 공간은 안, 그래, 이래야 내가.
그래. 이러, 이러면 한 명 더 잘 수 있지, 여기. 여기에서는.
형도 이런 거 안 했지, 씨.
불 끄고 와요.
알았어. 이게 자, 미안해. 어?
아, 존나 아파, 진짜.
이게 자, 미안, 미안해.
아, 잠깐만. 씨발, 악몽 꿀 것 같아, 오늘.
형 유튜버잖아.
아, 씨발.
이게 자, 미안해.
어, 존나 많이 뜯겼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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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이 새끼.
아니, 지금 왁싱을 해!
그러니까 왜, 왜 형 냅두고 혼자 자빠하자. 문규 저지랄이고 넌 여기서 자고 있고. 야, 그럼 형은 형은 씨발 그러면 여기서 자는 거야? 형 여기서 자?
아니, 그걸 말로 하면 되잖아. 왜 그래? 또 자는데.
형이 오죽 형이 오죽 심술이 났으면은.
왜 이런 식으로 지랄해, 자다가!
아, 아.
형도 자면 되잖아, 씨발, 왜?
형이 형이 어디서 자냐? 그러면 형 여기 바닥에서 자냐?
그렇다고 씨발 다리 털 갖고 왜 지랄한대?
안 그래도 다리털 꼴보기 싫어갖고 씨발 털 날리고.
아, 씨.
쌍놈의 새끼가. 형도 신경을 좀 써줘.
아, 진짜, 씨.
자자. 새끼야.
자면 오냐, 지금 다 깨어났는데.
자자. 너 이 개새끼야.
아, 다리 털, 씨.
저 새끼 저기 저 새끼. 아.
아, 존나 아파.
어제주 존나 무제.
이거 다 계산해, 이 새끼야. 새끼야. 아, 오늘 이 새벽에 너무 재밌었습니다.
아,
그러니까, 아, 오늘은 그러니까 향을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너무 신경 안 썼어.
그래. 그래.
알밤 닥치고 불 끄세요.
진짜로. 아니, 근데 잠깐만, 현재야.
왜요?
형 다리털 왜 이렇게 많아?
아, 지랄하지 마.
야, 문규야.
지랄. 칼 든다, 니 말이야.
문규야, 준비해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 줘봐.
아, 지랄.
아, 잠깐만 줘봐.
니네, 니네 둘이 나를.
아, 잠깐만 줘봐. 일로 와봐. 능력돼지 나 지금 구독할게.
나는 살면서 왁싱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.
구독을 아직까지 안 했어?
안 했어.
진짜 안 했더라고.
안 했고, 나 여기서 왁싱하면 형, 나 진짜로 할게.
한번 해, 한번 해, 하보자.
아, 한, 아니, 자, 능력돼지 구독하겠습니다. 진짜로.
아, 이걸 근데 내가 왜 해야 돼?
아니, 진짜 형.
아, 형 안 지켰다, 다시.
아, 안 찍혔대. 안 찍혔대. 아니, 형, 안 찍혔대. 안 찍혔대.
아.
아, 리액션 별론데?
조카의 병신 새끼야, 리액션 같은 소리하고 이 씨발놈아 주둥이를 씨.
아니, 아니, 리액션 별로.
아, 이거 쓰지 말자, 이거. 아유, 씨.
아, 저 능력돼지 구독 안 할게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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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진짜 밀었어?
아! 아! 아, 씨발! 아!
야, 진짜 밀었어?
저 씨발 새끼 뭐야? 아니, 이거 진, 잠깐만, 진짜야? 아이, 씨발 새끼야. 아니, 이게 맞는 거야? 아니, 씨발, 나 지금 황당해서 그래. 이게 맞아?
그러게 왜 동생한테 지랄을 해 밤에.
아! 아! 아, 아니, 머리. 아! 아! 제발.
심지어 민 것도 뻥큐 모양이야. 씨발. 이게 없어. 뻥큐 모양이야.
어디가?
아, 귀여워, 귀여워.
내 머리 내놔, 내 머리.
그러게 동생한테 왜 그래 지랄을 밤에.
아, 아, 씨발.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얄밉냐?
아니, 아니 어차피 아니 어차피 짧았잖아.
와, 나 씨발.
어차피 짧았는데 왜 그래.
야, 아, 야, 영상 꺼봐, 잠깐만.
아니, 아니, 대, 아니.
아, 이거 진짜 실제 상황이고, 야, 실제 상황이고. 머리를 미는 건 아니잖아.
아 그러면 멋있게 여기 스크래치를 넣어줄게. <laughs> 야 멋있냐.
어.
아, 내 머리, 내 머리. 이게 뭐야? 아, 씨발, 영상 꺼봐. 영상 꺼.